네, 안녕하세요. 다올행정사사무소의 박유봉 행정사입니다. 잘 지내셨나요? 완연한 가을입니다. 날씨 많이 쌀쌀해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최근에 또 저한테 이렇게 문의하시는 부분이 국가유공자 및 보훈대상자에 대해서 좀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, 잘 아시겠지만 국가유공자나 국가보훈대상자는 국가보훈처가 있습니다. 국가보훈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거기에 상세하게 민원이라든가 어떤 예우, 보상에 대한 어떤 기준, 이러한 내용들이 잘 상세하게 잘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. 그걸 우선 먼저 한번 검토해 보시고, 그거로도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법제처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요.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, 이거는 국가유공자에 해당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보훈보상 대상자 지원에 관한 법률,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좀 한번 법률에서 법제처에서 한번 살펴보시면 상세하게 지원된 어떤 법률을 좀 보실 수가 있고요. 특히 이제 보훈보상 대상자에 대해서는 2011년 9월 15일 날 이게 제정이 되었죠. 그래서 2012년 7월 1일부터 시행을 하고 있는데, 재해로 인한 사망, 부상을 당한 군경이나 공무원이 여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시는데, 실제로 내 자녀가 또는 본인이 또는 내 아버지가 어떤 과거에 6.25라든가 아니면 정말 그 이전에 2차 세계대전까지 참전을 했다든가 아니면 해외에 나가서 참전을 해서 이렇게 유공자로 지정을 받았을 때, 과거에 같은 경우에는 월남전 참전도 되겠죠. 거기에 따른 어떤 고엽제, 후유증 환자, 의증 환자도 다 포함이 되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국가에서 어떤 지정한 유공자로서의 범위가 되는지, 그 범위가 가장 먼저 중요하고, 이렇게 범위가 지정되었을 때는 일단 신청을 하시게 됩니다. 국가보훈처에 민원 사이트에서 본인 민원 신청을 하시면 거기에 따라 가지고 국가보훈처 보훈심사위원회에서 심의 의결을 거치게 됩니다. 한 1개월 이상 소요가 되고요. 이게 거치게 되면은 인정을 받게 되면 1차 신체 검사를 받고 심사에 대한 판정을 결정을 받고요. 혹시 1차 판정에서 어떤 등급 결정이 1급에서 7급까지의 등급 결정이 안 나왔다. 그랬을 땐 다시 60일 이후에 재심 신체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본인이 국가유공자 또는 국가보훈 보상 대상자가 되는지 해서 신체 검사까지 해야 국가로부터 보상을, 예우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. 그거마저도 또 더 궁금하다, 정말 모르겠다 하시면 저한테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유선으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국가보훈처에서 운영하는 유공자, 국가보훈보상대상자에 대해 설명을 한번 좀 드렸는데요. 무엇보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, 국가보훈처 사이트에서 본인이 직접 한번 그 해당 대상이 되는지 여부를 확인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